빵! 이러고서는 하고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고 <laughs> 응?
그러고.
하면 사람들이 보면은 자기 안긴 것처럼 모르는 척하고 튀영 누가 깼는지 모르게.
우리 아파트 단지 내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카드를 안 갖고 가가지고. 근데 우리 집이 커피숍이요. 맞지?
집에 먹을 게 좋은 게 있으면서도 나가서 커피 사 먹으려 하고. 이거 맛있네 이거. 이거 뭘로 탔어?
강의가 탔는데 물어봐. 뭘 탔나.
강이야 이거 뭐 탔어?
잘 타지?
응.
<laughs> 엄마 갖고 가요. 저기 집에 있어.
이게 장편 소설이랑 재미나는 게 있구나.
어.
책도 볼 것도 많고 여행 가고 싶은 데도 많고
응. 엄마? 가면 되지.
돈도 벌고 싶고.
응.
거기는 북한은 어디 나가서 돈 벌자고 해도 힘들게 돈 벌고 싶어서 그래도 돈 벌 데가 없잖아.
응. 그래도 이런 여유를 못 누리지. 맛있다.
맛있네.
응. 엄마 담당 형사님이 아이고 주셨다는데 맛있네.
꽃도 이쁜 거 사왔더라고. 다 새빨갛게 핀 거.
그래서 그거 어떻게 했어?
그걸 지금 그대로 살아서 그대로 놔뒀어.
<laughs> 손주가 타주는 커피를 마시면, 아니 커피가 아니라 차를 마시면서
좀 맛있게 타네. 얘가 어떻게 그래. <laughs> 응, 먹어봐라.
봐봐, 엄마 한번 마셔.
강이, 이거 차 잘 탔다, 야.
잘 타. 그래도 엄마 딸이 여기 이사 오니까 좋지.
응,
응. 이런 거 뭐 엄마 우리나라 말로 후식, 영어로 디저트.
응. 그러게, 어.
<laughs>
거기는 지금 무슨 후식이라는 거 아니야. <laughs> 배 채우면 되는 거야, 그래서. <laughs>
그럼. 안녕하세요. 북한댁 엄마예요. 이제 이래도 안 그래도 되겠네. 하나 엄마예요. <laughs> 응, 하나는 엄마 몰랐어요?
어, 고쳤어?
뭐 정작 엄마가 모르겠어. 근데 내가 아까 영상 찍으면서 안녕하세요 북한댁 아이 또 안녕하세요 북한댁 아이 <laughs> 이게 붙어가지고
이젠 북한 댁이란 말 하기 싫어서.
말하기 싫은 게 아니고 북한댁이라는 이미지를 쓰면은 내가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협업할 때 선뜻 나서가지고 같이 하자고 안 한단 말이야.
응, 응.
북한댁 사랑방에서 정치적 이야기 안 하잖아. 근데 나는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 혹은 정치적인 거에 관여되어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니까
북한 댁으로 사랑 많이 받았잖아.
이제 여기서 오래 살다 보니까 거기 이야기를 내가 모른다고.
응.
근데 거기다 북한 댁 하면은 마치 내가 그런 이야기를 계속 하는 사람처럼 보이잖아.
그래서 안 하는 거지. 엄마는
아이, 그건 네 결심이지, 뭐.
그냥 결심은 내가 하는데 엄마는 어떻게 생각하냐.
응. 아, 이때까지는 북한 댁이 축소한 이름이 돼서 사랑을 많이 받았고 많이 응원해 줬기 때문에 조금 섭섭하지 뭐.
응. 그래, 나도 엄마 시원 섭섭해. 섭섭하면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나를 불러주셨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부르실 거 아니야.
하나 이름은 많아.
어, 그래.
흔한 이름이야. 그건 안 그런데 북한 댁 하면 벌써 이제는 네 얼굴이 떠오를 거란 말이야.
그치. 어, 그치.
또.
그게 섭섭한 거지.
응,
근데 그래서 엄마, 북한댁이라는 이름이 너무 강해서 내가 오히려 받는 피해도 있다고.
응. 아, 그런 것도 있겠지.
그래.
처음에 이름 지을 때는 너무 강해서 있지.
응, 싫었지, 엄마. 어,
막 거부감이 나더라고. 그런데 모두, 대담하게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어. 응,
그게 어려 좋다고. 그때 당시는 또 누구나 탈북민이라는 거 숨기고 싶어 하고 그랬잖아.
맞아.
근데 또 세월이 또 바뀌고 이제는 여기서 산 세월도 많고 하니까는.
응. 아, 근데 제가 SNS에서 글을 쓰는 건 엄마 계속 북한 댁으로 쓰고 있어.
음.
네, 북한 댁은 북한 댁이에요. <laughs> 그 림시 교원이라는 영화 보러 갔었거든? 그 탈북민 감독이 만들었대. 근데 그 감독이 14살에 와가지고 그런 거를 영화를 만들었더라고. 근데 그 영화가 처음에 뭐였냐면 원래는 연세대에 있는 대학생이 그 북한하고 이렇게 교류하면서 그 북한의 학교를 가가지고 임시 교생으로 실습을 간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한국 사람이 가가지고 좌충우돌 겪는 걸로 하려고 했는데 자기가 도저히 한국 사람이 좌충우돌을 겪으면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그려내지를 못하겠더래.
아, 이게, <laughs> 어.
그래서 다시 그 제목하고는 다르게 또 다시 북한의 이야기가 주가 된 거야. 그거 보고 너무 슬프더라.
그렇게 어렸을 때 왔는데 그걸 모르겠다는 거야?
응, 응.
14살이 왔는데도? 거기서 벗어나기 그렇게 힘든가?
그런 거야.
음,
특히 창작에 관련된 거는 뭐 무한이잖아. 여기 한국에 사는 북한 사람이 돼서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음.
근데 그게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도저히 이 남한 사람이 갔을 때 겪게 될 그 감정을 느끼지를 못하겠더래. 그래서
근데 그렇게 어렸을 때 온 사람이 이제는 한국물 다 젖었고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은 탈북민들하고 많이 교류했나? 한국 사람들하고 많이 교류했으면 그 시기가 알리겠는데, 그게 안 알린단 말이야.
그치. 음, 음.
갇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14살이면 다 잊어버릴 때잖아. 너네도 다 잊어버렸잖아. 북한 있고.
아니, 14살, 16살에 왔어. 16살에 와가지고, 지금 31살이니까 15살, 14년. 그래, 16살에 왔네. 내가 생각했을 때 북한에다가 보내서 좌충우돌 겪는 걸 하려고 하면 한국 사람한테 인터뷰하면 되잖아. 만약 이런 상황이었을 때 어떤 감정이었겠냐.
아, 그렇지. 맞아.
난 그렇게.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게 그 한국 사람 세계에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다. 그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만하니?
70분짜리에 내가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제목밖에 없어. <laughs> 림시 교생.
경계선 해놓고 무슨 일이나 하면 안 돼.
크게 놓고 해야지. 경기서 특히 예술 보면은 손잡아 끌려고 안 하니까 그런 것도 있고 또 실력이 딸리는 것도 있고 확실히 실력이 딸리는 것도 있고.
많이 딸리지, 실력이.
거기서 있지요. 누나가 음악 선생이 돼서 얘가 6살 때부터 배운 애가 북한에서도 유학 갔단 말이야.
응, 응,
유학을 갔는데 북한에서는 제일 천재라고 피아노 천재라고 해서 어디로 갔는지 무슨 유학을 외국에 나갔는데 이름 못 날렸어. 북한에서는 이름 날렸는데 거기 나가서는 이름 못 날리고 무슨 몇 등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이 6살 때부터 손만 기계적으로 배워서 손만 움직인 거야.
응, 응. 그냥 손만 빠르게 막 하고.
<laughs> 그게 기계지 뭐. 이 사람이 선풍금 치는 기계.
예술적인 감흥은 하나도 감성이 없어. <laughs> 아, 그러네.
<laughs> 그거 나도 이해를 못했어. 나도 그 북한에 있을 때 그 소리를 들었다.
엄마도,
구묘기라고 해서 가 이름도 구묘기야. 경원에 있는 애랬어.
어, 북한에서.
응, 응.
그때는 그래도 북한에서 엄청나게 요란하게 막 저기,
열안했지. 막 천재라고 다른 나라에 뽑혀갔는데 거기 가서 뭐 이 그 게임에도 안 드는 거야.
응,
그때도 우리 말이 있었어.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 손만 배워가지고 그때부터 그것만 배워서 그런 거다 하고 조금 그런 말은 돌았어. 돌았는데 지금에 와서 더 확실하게 내가 그거 알려지더라고.
응,
이거 보라고. 손풍금 치는 게 북한 사람하고 한국 사람 치는 게 확실히 북한 사람 잘 친다. 이게 손이 잘 돌아가.
어,
손이 잘 돌아가는데 그 음악의 <laughs> 그거 있지. 이 흐름을 예술적인 흐름을 감정 군중들이 감동하게 만들고 이게 안 따라가는 못 따라가는 거야. 이 사람도 손은 잘 돌아가는데 <laughs> 기계 같은 거야. 손풍금 치는 기계. 형선 선생님 그러더라고. 이건 잘 치는데 그 안에 예술성이 하나도 없다는 거야.
응.
빨리 치고 흥미하게 정신없이 치기만 하지 사람이 감정을 끌어 못 낸다는 거야.
정신없이 치기만 하고. 응,
그게 딱 맞더라고. 그러면서 자기네 좀 동창생이 딸이 치는 거 보라고. 그건 날 배워주는데 아예 그 음악 세계에 톡 빠지게끔 치는 거야.
응,
이 모든 게 이 기술은 괜찮은데 그 음악성을 타지 못하는 거야.
응, 응.
그걸 난 이해 못했는데 이제 와서 여기 와서 여기 예술을 접하고 여기 그 사회를 사람들이 그걸 보고 여기 와서 내가 그걸 느꼈어. 누가 손가락을 더 잘 움직이나 이게 그게 아닌 것 같아.
어, 음.
예술이 그 혼을 사람들인데 감정을 그걸 전달할 수 있는 거, 응, 그게, 응, 응.
불어넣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예술의 생명을 불어넣고 감성을 불어넣고 이래야 되는데 엄마 우리 그런 교육을 받은 적은 없어.
그런 교육을 받은 적이, 그리고 그 음악 평가를 정확하게 이렇게,
받은 적이 없지. 응. 그냥 그 일반 분인데도 그러잖아, 엄마.
어,
대학 교수가 아닌데도 그렇게 일반 분인데도 그러잖아, 엄마.
그걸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그런 감성도 갖고 있고 그런 거에 많이 노출돼가지고 살았고 이러니까 이게 다양하단 말이야.
아직 깊이 못 들어가는 거야. 응, 응, 어, 어, 응,
어릴 때도 막 노래를 좋아했잖아. 근데 북한에서 노래를 그렇게 많이 못 부르고 그냥 왔잖아. 여기 와가지고 중국이랑 한국 거쳐가지고 음악을 다양하게 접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알게 되고 그 감성을 알게 되더라고.
응,
그러니까 그 배경음악에다가 노래를 듣는 건데 뭐 다들 오해하잖아요.
응.
그 건희 아빠가 노는 줄 알고. 건희 아빠는 1도 안 고르고 최서방은
<laughs> 그냥 이제는 거기 nin데 그 유튜브에 손도 못 대잖아.
1도 안 고르거든요.
어,
한 번도 골라본 적이 없어요, 배경음악. 뭐, 이거 괜찮네라는 건 할 수 있어도.
응. 그 모든 게 본인한테 달려서 뭐, 자기를 키우는 능력에는 제한이 없어.
맞아, 맞아.
그거 알고 앞으로 해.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북한댁이라는 타이틀을 좀 내려놓고 그런 표현을 거죠.
응. 이제처럼 북한하고 그 차이점 이런 거는 말할 때는 그 북한 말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런 건 괜찮아. 응.
그게 이천은 아니지. 우리 북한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이천 지나간 일이 그게 이천은 아니지.
그럼.
그러니까 아, 그걸 참고로 해서
인터넷 가전렌탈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128만 원 손해? 뭐야? 설치만 하면 아정당에서 지원금 당일 현금 지급? 헉, 인터넷 TV 최대 48만 원, 정수기 최대 30만 원, 그리고 휴대폰을 바꾸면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아니 그런데 나는 왜 이런 걸 이제 알았던 거야. 법이 정해준 금액이니까 당연히 챙겨야지. 아, 심지어 카드 혜택까지 800개 이상 비교 가능. 아니 그런데 이런 건 왜 아무도 안 알려주는 거야? 만약 다른 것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를 보상. 봐야 되겠다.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에 초고속 설치까지. 오, 이건 진짜 편하겠는데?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아정당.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 이사도 가능하다고? 오, 이거 완전 신세계잖아. 이건 고민할 필요가 없네. 바로 신청해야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응, 응, 응,
이게 뭔지 알아요? 천상의 두 나라. 이거 뭘, 나 이 사람이 카단차키스 글 자체가 좋은데 이 사람이 기행문을 잘 쓰거든요.
어,
근데 나는 이런 기행문을 쓰고 싶은데 이 천상의 두 나라가 어딘지 알아, 엄마?
어,
엄마 상상해봐. 이 천상의 두 나라. 나 진짜 엄마 이건 꼭 이번에 추천하는 거야. 엄마 이거 보면은 계속 웃을 거야, 엄마 책인데도.
음,
나 이거 잡으면은 엄마 빠져가지고 천상의 두 나라가 일본하고 중국이야.
아,
너무 극과 극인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이 중국에 가서도 경험해보고 또 중국에서 다시 일본으로 가서 경험해보는데 완전 그거를 갖다가 딱 느낌도 다 진짜 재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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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나겠다. 어,
이거 봐요.
있지? 응?
여기 있잖아. 중국과 일본을 여행하면서 생생한 체험과 내밀한 자기 고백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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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너무 재밌어.
아, 엄마가 그때 그 이야기 했구나. 일본 여자, 중국 여자, 한국 여자, 방구,
어. <laughs> 방구 문화에 대한 책도 내가 봤고, 그다음에
중국 여자? 그 뭐라고 썼는데? 방구.
일본 사람, 한국 사람, 그다음에 중국 사람 이렇게 있을 때 방구 깼다.
어, 중국 사람. 어,
세 사람이 방구를 깼는데 중국 사람 방구를 어떻게 깨는가 하면 다 같이 그 엘리베이터 기차에서나 엘리베이터 이렇게 모여서 방구 끼면 빵!
앉은 자리에서.
이러고서는 하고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고
그러고, 그 다음에
<laughs> 한국 사람은 막 방구 끼면은 아, 똥 하면 <laughs> 사람들이 보면은 자기 안 낀 것처럼 모르는 척하고.
일본 사람은?
원래 방구 소리 자체가 틀리다는 거야. 중국 사람은 빵 하고 나가고 한국 사람은 뽕 하고 나가고 일본 사람은 삐용 <laughs> 누가 깼는지 모르게.
음, 어. 아, 어떻게 방구를 갖다 그렇게 비유했을까?
그거 비유하는데 그게 <laughs> 사실은 그 안에 그 문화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먹는 것도 문제가 있을 거 다를 거 아니야.
어, 그 방구 냄새도 뭐 음식이 <laughs> 관련돼 있다고.
음, 음.
근데 그거 읽으면서 엄청 웃었다.
그 엄마 이거 읽어도 웃는다니까?
어.
내가 몰랐던 중국의 문화도 굉장히 많더라고. 일본 문화도 많고.
근데 일본에 가니까 우리 벌써 중국을 거쳐서 일본 갔다 왔잖아.
어, 아, 그러고 북한을 태어나서 중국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한국에 살다가 일본으로 또 가보고 이랬잖아.
그러면 응,
방금 나가 다 나왔네.
가봤는데 이제 일본에 가니까 나 아유, 옆에 사람과 말이 이렇게 이래.
어, 어, 밥 먹을 때 맞아, 맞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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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어,
근데 중국 사람들이 들으면, <laughs> 니하오, 쪼샤, 라이바, 라이바. 예, 제 목청을 다 키우는 거야.
그래서 막 갑자기 그 책 생각이 났겠네.
어, 그 문화가 그 안에 그 사람들의 행동, 그 사람들의 말소리, 거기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음. 음, 맞아.
응,
야, 이거 진짜 재밌더라, 엄마. 이거 엄마 꼭 읽어봐요.
응,
진짜 추천. 이 사람이 책을 막 거기 가 있는 것처럼 쓴다니까.
응.
나도 이렇게 글을 쓰고 싶어. 이 사람 글처럼 이렇게.
그럼 자꾸 읽으면서
음.
그래야 돼.
그러니까. 이거 진짜 딱 거기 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 그리고 처음 보는 돈의 세계사, 수상한, 이것도 재밌겠더라고. 이거 일본 건 수상한 중고 상점, 뭐 이런 거.
응, 그게 재미나겠다. 난 책에 빠지면 그 책을 완전히 그 밤에 다 봐야 되니까.
추리소설. 음. 그리고 요거는 모래알 만한 진실이라고 이게 박완서 에세이라고 되게 유명한 책인데, 어, 맞아.
응, 박완서가 글 잘 써.
요거 너무 재밌겠더라고. 글이 따뜻해, 엄마. 이 사람 글이. 잘해.
가자, 날 데려다 주라.
자기야, 엄마가 간대.
니 데려다 주라.
내가? 알았어.